안녕하세요, 시그널 배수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 몇 번 보신 분이라면 이 저수지 아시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저, 제가 좀 아끼는, 예, 저수지인데, 어, 이곳은 청도에 위치한 성곡 저수지라고 청도에서는 아주 대형에 속하는 저수지입니다. 대형이지만 낚시할 자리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 이제 상류권 그리고 중류권에 몇 자리 나오는 정도인데, 여기는 제가 몇 년 전에 사십칠까지도 낚은 곳이라서 지금 큰 씨알이 만약에 나온다면은 오자 가까이 육박하는 붕어도 나올 수 있는 곳이라서 정말 공을 많이 들였는데, 올 때마다 삼십육, 삼십오, 뭐 잘 나오면 삼십구 뭐 이렇게 낚아서 이제 가을이고 하니까 좀 기대감이 점점 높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어, 상류권 가기 전 약간 중류 골자리에 조금 깊은 곳, 수심이 한 이 미터에서 사 미터권, 좌측이 이 미터, 우측이 사 미터 이렇게 형성이 된 곳에 자리를 잡고 낚시를 한 이틀 해봤습니다. 이틀 해봤는데 큰 거는 못 낚고 삼십구, 아, 삼십오까지 낚았는데 터진 녀석이 몇 번 있어요. <laughs> 잉어인지 붕어인지 좀 긴가, 긴가한 게 좀 몇 번 있어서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실수 없이 최대한 내일 아침까지 한 번에 입질을 받아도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색이 녹조가 삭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녹조가 없고 정말 맑고 깨끗했는데 올 여름에 비가 많이 왔잖아요. 비가 청도에도 최고 많이 올 때는 한 삼백 밀리미터 가까이 오다 보니까 가수원에서 이제 비조, 석회질 비조, 이런 다양한 비조들이 많이 흘러 들어와서 녹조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깨끗한 일급수 물도 약간의 녹조가 지금 있습니다. 뭐 고기하고는 전혀 상관없으니까 오늘 여기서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대는 펴놨고 낚싯대 피면서 바로 미끼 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시원하게 부네요. 정말 가을 날씨 같다 이제. 아이고, 놓쳤다. 오씨, 순간적으로 쑥 빨고 가버리네. 잉어인지 몰라도.
아직까지는 상류까지는 고기가 안 타고, 그렇다고 해서 제방, 저 수심 깊은 곳 겨울 포인트까지도 아니고 거기에 중간 지점 약간 상류와 중, 저 중류 이쪽 포인트를 공략하기 위해서 제가 이 자리에 앉았어요. 좌측은 이 미터, 우측은 사 미터. 그러니까 깊은 곳과 얕은 곳 두 군데를 공략할 수 있죠. 근데 이 붕어 입질 큰 거는 다 깊은 곳에서 왔습니다. 한 사 미터권에서 입질이 다 돌았어요. 근데 요 사 미터라도 뒤쪽에 보시면은 저 수몰나무, 저 은신처가 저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갈수기 때 한번 오셔서 포인트 한번 싹 둘러보고 지형지물이나 요런 거 사진 좀 찍어 놓으셨다가 이제 물이 차면은 아, 어느 포인트에서 어떻게 앉아서 낚시를 해야 되겠다, 그런 거 알아두시면은 이제 여기 다음에 찾았을 때 아, 여기는 바닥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 있다, 이런 거 정도는 감이 오실 겁니다. 참 저 이저수지 연구 많이 했습니다. 진짜 낚시하면서 뭐 최고 기록은 사십칠 밖에 안 되지만은 그래도 오면은 남들보다는 확실히 한 마리를 잡아도 더 잡는 편인데 정말 연구를 많이 합니다. 뭐 실력이 좋아서 잘 잡는 게 아니고요. 바닥 지형이나 그 다음에 물 찼을 때 어느 포인트에 고기가 붙겠다는 그런 연구들, 그것들을 제 나름대로는 많이 하는 편입니다. 원래는 이 방송이 나갈 때쯤 기온이 막 십 도까지 떨어질 때, 밤에 물안개도 많이 피고 기온차가 많이 벌어질 때가 낚시가 더 잘 됩니다. 한 제가 한 보름 정도 빨리 들어왔습니다. 보름 정도. 시청자분 이 방송 보고 오셔도 안 늦으니까 어, 한번 찾아와서 낚시를 한번 해보십시오. 물론 깡을 각오하고 오셔야 됩니다. 근데 그때쯤이면 제가 오늘 낚시하는 것보다는 씨알이 훨씬 더 클 겁니다. 제가 만약에 오늘 뭐 월척을 잡았다면 그때는 분명히 사자가 나올 것이고 씨알도 더 커질 겁니다. 어, 월척 확률은 떨어질지 몰라도 자기 기록 갱신 깰 만한 확률은 높아집니다. 한 사십팔, 구 이런 것들을 낚을 수도 있으니까 저 뭐 해보고 한, 한 달 뒤에 한 번 더 오시죠. 오늘 못 잡으면은 복수전 한번 해야지. 지금은 조금 빠릅니다.
어, 찌었다, 찌었다, 찌었다. 왔어! 뭐고 이거? 배스가 뭐고? 뭐지? 메기다. <laughs> 와, 청지렁이에 이 시간에 메기가 나오냐? 찌가 없어져 버리네 그냥. 와, 아직 해가 지고 있는 상황인데, 야, 메기 한 수 나옵니다. 칠공칸에. 성곡댐 메기 씨알이 평균 씨알이 다 큰데 요건 좀 작네요. 메기 씨알이 평균 사십은 다 넘는데.
큰데?
자, 오, 오, 여기서 청도에서는 큰 거 아니야 이거. 자, 메기 한 수 나왔습니다. 메기는 독, 침이 없죠. 빠가사리는 잡을 때 조, 조심하셔야 되는데, 어, 메기는 요렇게 잡으면 됩니다. 그냥 미끼는 요 청지렁이 물고 나왔습니다. 야, 메기는 한번 킵할 만하죠. 저도 뭐 붕어는 안 먹지만은 메기는 한 번씩 매운탕 먹습니다. <laughs> 요거 빈 살림망인데 살림망에 담아 놓을게요. 살림망이 아래 고기 낚은 것들은 바로 방생을 했습니다. 오래 놔두면 안 될 것 같아. 어, 어. <laughs> 야, 야, 힘들게 잡은 메기인데, 이야, 아쉽네. 이야, 자동 방생해 버렸습니다. 포인트가 겹치네. 입질, 입질. 우와, 먹어. 우와, 오, 빠졌다. 우와, 이거는 메기 아닌데. 아, 메기도 아니네. 가만보니 떡밥, 떡밥인데. 와, 잉어인갑다, 잉어. 이야, 잉어네. 나 옆에 지렁이 뗀 줄 알았지만 이건 떡밥인데. 우와, 소리 멋졌는데. 뭐지 이거? 뭐야, 붕어야? 붕어야 뭐야? 입질이 굉장히 붕어 같다. 굉장히 약했는데 이걸 잡아내네.
자, 이야, 잡은 거 중에 제일 작습니다. 와, 일곱 치야. <laughs> 일곱 치가 입질을 이렇게 약하게 하네요. 와. 자, 그래도 뭐 붕어 신호탄입니다. 입질 엄청 약했습니다. 챔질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치니까 가! <laughs> 이야, 입질이 엄청 약하네요. 와. 자, 큰 녀석이 좀 와야 되는데 아직 씨알이 작은 게 덤비네요. 아, 그래도 붕어가 나왔으니까 좀 더 기대감을 갖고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좌측이 입질이 오면 씨알이, 씨알이 작네요. 우측이 씨알이 좀 크고, 좀 깊은 데가 씨알이 크고 얕은 데가 씨알이 작네. 좀 찌라도 멋지게 쭉 들어 올리면은 그 맛에 챔질하는 맛도 있는데, 요거는 막 진짜 겨뤄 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겨뤄 가지고 톡 채니까 톡 걸리네. 와, 여름에는 없던 모기가 가을 되니까 엄청 덤빕니다. 이제 시원하니까 얘들이 막바지 이제 산란하고 저거 하려고 겨울 준비하려고 엄청 덤비네. 전부 다 모기다, 모기.